하나, 둘, 오! 아, 안녕하세요. 미국 라이더입니다. 아, 오늘도 너무 <laughs> 날씨가 좋아가지고 오늘은 뭐 할까 하다가 여러분들이 미국 이륜차 면허시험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미국의 운전면허 시험장에 가서 이륜차 운전면허 시험을 어떻게 치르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고자 지금 면허 시험장에 가고 있습니다. 와, 이거 뭐 밟으면 바로 슬립 나겠는데요? <laughs> 뭐지? 심각한데? 한국은 이륜차 시험이 원동기랑 이종 소형이 있잖아요. 원동기는 백이십오 씨씨 이하, 이종 소형은 백이십오 씨씨 이상인 이륜차를 타기 위해서 따야 되는 시험인데요. 사실 원동기는 제가 알기로는 시티로 보나? 근데 이제 이종 소형은 고-, 보통 학원이 아닌 이상 미라주로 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미라주로 봤는데 항상 이렇게 알차나 이런 것만 타다가 미라주를 타니까 어, 포지션이 진짜 빡세더라고요. 이게 빡세다는 의미가 지금 발을 이렇게 뒤로 하고 타는데 미라주는 이렇게 앞으로 하고 타잖아요. 그게 되게 저는, 어, 이상하고 불편했어요. 뭔가 더 중심을 잡기 어렵다고 해야 될까? 그리고 미라주 같은 거를 한 번도 안 타봐서 사실 연습도 한 번도 못 해보고 갔거든요. 주변에 미라주를 <laughs> 타는 사람이 뭐 당연하게도 없었어서. 근데 자랑하자면 저는 이종소형 한 번에 붙었습니다. 그리고 이 미국 시험도 저는 한 번에 붙었어요. 그래서 제가 미국에서 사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팁을 좀 드릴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한국 이종소형 시험이 되게 어렵기로 유명하죠. 일단 미라주라는 바이크로 시험을 본다는 것 자체가 일단 거기서 일단 사람들이 어려움을 느끼는 거고, 일단 미라주가 그, 어, 휠베이스가 좀 기, 길게 느껴지더라고요. 좀 길어요, 많이 다른 거보다. 그래서 그리고 보통 다 굴절에서 떨어지, 떨어지시잖아요. 그 굴절을 돌 때 이게 휠베이스가 길다 보니까 괜히 뒤에가 걸릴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제 포지션도 이렇게 딱, 딱 앉으면은 편한데 앞으로 발을 뻗은 상태에서 속도를 그렇게 빠르게 가지 않고 중심을 잡는 게, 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발터치를 하거나 이제 많이 바깥으로 나가는 경우가 많은데, 네, 그래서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땐 좀 많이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여기 캘리포니아 면허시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빌려주지 않아요. 자기 바이크를 가지고 시험을 봐야 됩니다. 되게 웃기죠? 그러니까 필기 시험을 통과를 하면은 어, 예비 면허증을 주기 때문에 그걸로 사실 운전이 가능해요. 뭐 고속도로랑 밤에는 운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거나 주변에 렌트샵이나 뭐 친구한테 빌려서 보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보면은 미국 시험이 좀 쉬울 수도 있겠죠? 되게 작은 그 엠에스엑스 같은 거 들고 오면은 굉장히 쉽게 통과할 수 있어 보이기는 합니다. 근데 저는 알식스로 <laughs> 봤어요. 되게 바보같이. 근데 여기는 또 장점이 이제 주말 같은 경우에는 어, 연습을 할 수 있게 열어주거든요. 그래서 자기 바이크를 가지고 계속 연습을 하, 하면 되니까 저는 한 삼, 사십 번은 돈 것 같아요. 처음에는 진짜 와, 이게 알식스로 가능한가, 아무리 해봐도 돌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냥 진짜 그냥 맘 편하게 재시험 보는 것보다, 재시험 보려면 돈을 또 내야 되잖아요. 그냥 재시험 볼 바에는 그 돈 아껴서 차라리 돈 조금 주고 작은 바이크를 하나 렌트를 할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뭔가 쓸데없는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그냥 연습을 더 해보자 해서 연습을 진짜 매일 가서 했어요. 그 닫은 시간에. 근데 결국에는 이제 통과를 했지만, 자, 디엠비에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거든요. 아, 내려서 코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 우선은 여기 점들 보이시죠? 여기 점에 저 콘들이 하나씩 다 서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 선을 따라서 이렇게 두 바퀴를 돌고 이렇게 오고, 자, 순서대로 설명을 드리자면 이 콘들을 피해서 이렇게 지그재그로 해서 간 다음에 이 원을 두 바퀴를 돌고 다시 돌아올 때 이렇게 지그재그로 해서 나오고, 일 번. 자, 두 번째는 이제 이 선을 따라서 가서 저 선에서 원으로 들어가서 저 원에서 두 바퀴를 돌고 이쪽으로 나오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인스트럭터가 여기 저쪽 이 디엠비로 나가서 기어를 일 단에서 이 단으로 변경을 해서 한 바퀴 타고 오라고 하면 이제 시험이 끝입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근데 이제 간단하긴 한데 여기가 보기엔 되게 넓어 보이거든요. 근데 전혀 넓지가 않아요. 여기가 모르겠어요. 좀 작은 바이크로 하면 좀 쉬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알식스로 하면은 진짜 빠듯합니다. 딱 들어가는 정도? 제가 이따 보여드릴 건데, 자, 여기서 제 관점은 앞바퀴가 이 선을 넘어가면 안 돼요. 여기는 아마 넘어도 된다고는 하거든요, 뒷바퀴가. 그래서 앞바퀴가 여기만 넘지만 않게 돌면은 되는 겁니다. 한번, 한번 해볼까요? 아, 떨어지면, 떨어지면 쪽팔린 건데, 아, 떨어지면 어떡하죠? <laughs> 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처음에 여기서 시작을 합니다. 자, 가볼게요. 자, 준비, 시작. 그리고 왼쪽으로 해서, 자, 하나, 둘, 와우! 이렇게 한번, 자, 첫 번째 거 클리어 했죠. 자, 이제는 반대 방향으로 이 라인 사이로 빠져나가면 안 되고요. 그리고 사람 걷는 속도로 가야 된다고 합니다. 빠르게 가면 당연히 쉬우니까요. 자, 자, 이제 오른쪽으로 돌 겁니다. 이렇게 해서, 자, 한 바퀴 돌았죠. 자, 두 바퀴째 돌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예. 자, 이러면 합격. 자, 이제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저 원 도는 게 사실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저 원 도는 꿀팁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무조건 이 뒷브레이크를 살짝 밟은 채로 돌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아, 모르겠어요. 백이십오 씨씨 정도는 괜찮을 것 같은데 미들급 이상부터는 이제 일 단에서도 파워가 넘치니까 저 밖, 저 원 밖을 무조건 넘어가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뒷브레이크를 살짝 밟은 상태에서 이제 그 스로틀을 한 이 정도로 유지를 해주셔야 안 넘어지고 도실 수 있어요. 만약에 스로틀을 안 감으시면 힘이 너무 딸리기 때문에 넘어지실 가능성이 있고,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스로틀 안 감으시잖아요. 그리고 이게 처음에는 돌기 쉽다가 이제, 이제 힘 딸릴 때 여기서 이제 넘어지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다시 돌게요. 자, 저 지금 스로틀 이제 감을 겁니다. 자, 하나, 둘. 스로틀 감은 채로 뒷바퀴 저 뒷, 뒷브레이크 밟고 있어요. 지금 뒷브레이크 살살살 밟으면서 유지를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스로틀 확 감아버리시면 날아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나오실 땐 스로틀을 싹 풀어서 핸들을 팍 돌릴 수 있게끔. 이게 쉬워 보이지만 제가 이종소형도 받고 이것도 본 입장에서는 둘 다 비슷하게 어려워요. 자, 다시. 자, 클러치는 방클 유지하시고요. 자, 스로틀 감으면서 살짝, 자, 한 이천 알피엠. 자, 이렇게 돌면서 브레이크를, 브레이크를 잡으면서 중심 잡아주시면 돼요. 몸은 살짝 왼쪽으로 빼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돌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방금처럼 이렇게 스로틀을 확 감아버리면은 네, 큰일 나요. 반대 방향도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 저 방클 잡고 있어요. 자, 시작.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자, 스로틀 살짝 감은 상태에서 뒷브레이크 잡고, 오른쪽으로 도는 게 힘들어요. 더. 왜냐면 스로틀이 오른쪽에 있잖아요. 여기 탱크에 닿아버려요. 이렇게 손이. 자, 이렇게 쉽죠? 아, 쉽지 않아요. <laughs> 자, 이렇게 하면 합격인 겁니다. 이게 주마다 어, 시험이 다 다르니까 저는 캘리포니아 거를 보여드린 거예요. 다른 주는 제가 어떤 시험을 보는지 잘 몰라서 오른쪽으로 도는 게 더 힘들어요. 시계 방향으로. 이게 여기 이렇게 닿이기 때문에 스로틀 감도를 조절을 하기가 꽤 힘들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거는 뭐 기회 주고 그런 거 없어요. 한국은 이제 발터치 한번 하면은 경고로 계속 시험 볼 수 있잖아요. 여기는 발터치 하면 그냥 바로, 바로 땡이에요. 바로 땡. 바로 떨어져요. 그냥 뭐 기회도 없고 그냥 요거는 무조건 완주를 해야 통과를 하는 겁니다. 어때요? 여러분들은 한국의 이종소형보다 이게 쉬워 보이나요? 어려워 보이나요? 이게 캘리포니아의 코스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엔 어떠셨어요? 한국의 이종소형 시험이 어려울 것 같나요? 아니면은 미국 캘리포니아의 바이크 시험이 어려울 것 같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느꼈을 때는 어, 둘 다 비슷하게 어려운 것 같은데, 한국이 제 바이크로 하지 못하고 미라주로 해서인지 저는 그 미라주라는 <laughs> 바이크에 대한 트라우마 때문에 예, 조금 더 어렵게 느껴지기는 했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느끼기론 실기 시험보다는 사실 미국은 필기 시험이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자동차 면허시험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로 필기시험을 볼 수 있거든요. 근데 바이크 시험 같은 경우는 무조건 영어로 봐야 되는데 그 시험 문제들 자체가 굉장히 헷갈려요. 그냥 약간 제가 오 년을 바이크를 탔어도 그냥 일반 센스로는 못 맞출 그런 문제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어려웠고 세 번 떨어졌습니다. <laughs> 필기를 세 번 떨어지고 실기는 한 번에 붙었어요. 그만큼 필기에 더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유튜브에 검색해보시면 예상 문제 많이 나오는데 대부분 거기서 많이 나오거든요. 그냥 그대로 외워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어떠셨나요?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바이크를 사시고 어, 면허를 따려고 하시는 분들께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재밌고 꿀팁의 영상들을 찍어드리는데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들 <laughs> 계신가요? 자, 구독할 시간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하셨죠? 자, 그러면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에는 더욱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